전쟁에서 칼이나 창은 우리 아군이 적군과 근접해야 하는 위험이 있습니다. 그러나 활은 멀리서 쏠 수 있기에 위험을 줄이고 적을 타격할 수 있지요. 그런 것이 발전해서 총이 되고 대포가 되었습니다. 반갑습니다. 세트한자 868강입니다. 오늘은 쏠 발자와 관련된 5개 한자를 세트한자로 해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중심자로 사용될 쏠 발자입니다. 쏠 발자는 쏘단 뜻이 있죠. 쏘다는 것은 활이나 총을 발사하는 것입니다. 이 쏠 발자는 걸을 발자와 활 궁자와 몽둥이 쏘자로 구성되었죠. 그 중에 걸을 발자는 걷단 뜻이 있습니다. 간다는 것을 의미하지요. 활궁자는 활을 의미하고 몽둥이 쏘자는 몽둥이를 의미하는데 몽둥이 자체를 의미하는 게 아니라 몽둥이질입니다. 그래서 거친 행동으로 해석하지요. 그래서 쏠 발자는 활을 거칠게 가게 하는 일이 쏘는 것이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화살을 쏘게 되면 생명에 해를 끼칠 만큼 거칠게 가는 것이죠. 그런 모양을 표현한 글자가 쏠 발자입니다. 활을 쏘게 되면 적군에게 큰 타격이 됩니다. 생명에 위협을 가하는 것이죠. 생명에 위협을 가하는 것이기 때문에 거칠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쏠 발자는 활을 거칠게 가게 하는 일이 쏘는 것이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화살을 쏘게 되면 생명에 해를 끼칠 만큼 거칠게 간다는 그런 설명입니다. 사용 단어로서는 일촉즉발이 있습니다. 일촉즉발은 한번 당기기만 하여도 곧 폭발한다는 뜻이죠. 조그마한 자극에도 큰일이 벌어질 것 같은 아슬아슬한 상태를 이루는 말입니다. 그리고 발사나 발전이라 할 때 쏠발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중심자인 쏠발자에 또 하나의 부수를 추가할 때마다 또 다른 한자를 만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세트 한자입니다. 쏠발자가 사용된 첫 번째 관련자는 폐할 폐자입니다. 폐할 폐자는 폐하다는 뜻이 있죠. 폐기를 말하고 있습니다. 폐하다는 것은 버리거나 없애는 것이죠. 이 폐할 폐자는 집 엄자와 쏠발자로 구성되었습니다. 그 중에 집 엄자는 집입니다. 이 집 엄자는 막힌 공간을 의미하죠. 비바람을 막아주는 그 막힌 공간을 집 엄자로 설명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쏠발자는 쏘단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폐할 폐자는 집안에서 쏘는 것은 폐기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막힌 공간에서 쏘는 화살은 폐기된다는 것이죠. 이렇게 집안에서 활을 쏜다 하더라도 밖에 트여 있으면 상관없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막혀 있다면 이 안에서 화살 쏘는 것은 쓸데없는 일이죠. 이 화살은 폐기되는 것입니다. 오히려 궁수에게 해를 끼칠 수도 있습니다. 폐할 폐자는 집 안에서 쏘는 것은 폐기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막힌 공간에서 쏘는 화살은 폐기된다는 것이죠. 사용 단어로서는 인열폐식이 있습니다. 인열폐식은 목이 메어서 그 음식을 먹지 않는다는 뜻이죠. 사소한 장애가 두려워서 중대사를 포기하는 것을 인열폐식이라 합니다. 그리고 폐기나 황폐를 할 때 폐할 폐자가 사용되었습니다.
두 번째 관련자는 다스릴 발자입니다. 다스릴 발자는 다스리다는 뜻이 있죠. 다스리다는 것은 사물을 목적에 따라 잘 다듬어 처리하는 것입니다. 이 다스릴 발자는 손수변의 쏠발자로 구성되었죠. 그 중에 손수변은 손의 행동입니다. 손의 행동 중에서도 적극적인 행동을 설명하지요. 그리고 쏠발자는 쏘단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스릴 발자는 적극적인 행동으로 쏘아서 다스린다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최선을 다해 활을 발사하면 목표에 부합한다는 것이죠. 아무데나 아무렇게 화살을 쏘면 그 화살은 목표에 부합하지 않습니다. 다스릴 수가 없는 것이죠. 최선을 다해서 그 목표에 정확히 꽂혀야 됩니다. 그래야 그 목표에 부합하는 것이고 그 상황을 다스릴 수 있는 것입니다. 다스릴 발자는 적극적 행동으로 쏘아서 다스린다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최선을 다해서 활을 발사하게 되면 목표에 부합한다는 것이죠. 그렇게 목표에 부합하는 것이 다스릴 발자입니다. 사용 단어로선 반란반정이십니다. 반란반정은 난리를 평정하여 질서 있는 세상을 회복한다는 말이죠. 그리고 파발이나 반발이랄 때 다스릴 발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쏠발자가 사용된 세 번째 관련자는 뿌릴 발자입니다. 뿌릴 발자는 뿌리단 뜻이 있죠. 물을 뿌리는 걸 말하고 있습니다. 뿌리다는 것은 곳곳에 흩어지도록 던지는 것입니다. 이 뿌릴 발자는 물수변의 쏠발자로 구성되었죠. 그 중에 물수변은 물 중에서도 흐르는 물로 해석합니다. 쏠발자는 쏘단 뜻이 있죠. 그래서 뿌릴 발자는 흐르는 물을 쏘아서 뿌린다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흐르는 물이 쏟아져서 곳곳에 뿌려지는 그 모양이 뿌릴 발자입니다. 뿌리는 모양의 대표적인 경우는 폭포이죠. 흐르는 물이 오다가 갑자기 밑으로 떨어지면 거기서부터 넓게 뿌려집니다. 넓게 퍼지는 것이죠. 그런 모양이 뿌릴 발자입니다. 흐르는 물이 아래로 쏟아지면서 곳곳으로 뿌려지는 이 모양이 뿌릴 발자인 것이죠. 뿌릴 발자는 흐르는 물을 쏘아서 뿌린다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흐르는 물이 쏟아져서 곳곳에 뿌려지는 그 모양이 뿌릴 발자인 것이죠. 사용 단어로서는 활발발지가 있습니다. 활발발지는 물고기가 뛰듯이 기세가 성한 모양입니다. 팔팔하게 활동하는 모양을 활발발지라 하는 것이죠. 그리고 발랄이나 발필할 때 뿌릴 발자가 사용되었습니다. 네 번째 관련자는 괴일 발자입니다. 괴일 발자는 괴단 뜻이 있습니다. 술을 괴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괴다라는 것, 즉 술을 괴다라는 것은 술이 발효하여 거품이 일어나는 것이죠. 이 괴일 발자는 닭유자와 쏠발자로 구성되었습니다. 그 중에 닭유자는 닭을 의미하지만 붓으로 사용되게 되면 술주자의 대용으로서 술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술로 해석하는 것이죠. 그리고 쏠발자는 쏘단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귤발자는 술을 쏘아서 귄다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술에서 화학작용이 일어나 거품이 일어나는 것, 그 모양이 괴울발자입니다. 술 중에서도 특히 발효주는 거품이 일어나지요. 가만히 오랜 시간 놔두면 그 안에서 자연스럽게 거품이 일어납니다. 그렇게 거품이 일어나는 것을 괸다고 하는 것이죠. 이렇게 술에서 거품이 일어나는 이 모양이 괴울발자입니다. 괴울발자는 술을 쏘아서 괸다 표현하고 있습니다. 술에서 화학작용이 일어나는 것을 쏜다고 설명하는 것이죠. 그렇게 화학작용이 일어나 거품이 일어나는 것을 괴울발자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용 단어로서는 자기 발효가 있습니다. 자기 발효는 효모가 해당 영양분이 부족하면 자기 몸을 분해하여 발효하는 일을 자기 발효라는 것이죠. 그리고 발매나 발만이랄 때 괴울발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쏠발자가 사용된 다섯 번째 관련자는 고질병 폐자입니다. 고질병 폐자는 고질병을 의미하지요. 고질병이라는 것은 오랫동안 앓고 있어서 고치기 어려운 병입니다. 이 고질병 폐자는 병들역 부수의 쏠발자로 구성되었습니다. 그 중에 병들역자는 병들단 뜻이 있죠. 병증을 총칭하는 부수입니다. 그리고 쏠발자는 쏘다는 뜻이 있죠. 그래서 고질병 폐자는 병증을 쏘아 생기는 게 고질병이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고질병은 앓던 병에서 발현되는 병증을 말하는 것이죠. 기존에 어떤 병을 앓고 있는데 그 병이 더 확산되면서 고질병이 된다는 그런 설명입니다. 기존의 병이 더 심해지면서 고질병으로 발전한다는 것이죠. 고질병은 앓던 병 때문에 생기는 심각한 병증이란 그런 설명입니다. 처음에는 가벼운 병으로 시작했다 하더라도 거기에 다른 병들이 추가되면서 고질병으로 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떻게 손쓸 수 있는 방법이 없을 만큼 심하게 앓는 그런 병이 고질병입니다. 고질병 폐자는 병증을 쏘아 생기는 게 고질병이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고질병은 앓던 병 때문에 생기는 심각한 병증인 것이죠. 기존 병이 쏘아서 고질병이 생긴다는 그런 설명입니다. 사용 단어로서는 병폐란 단어가 있습니다. 병폐란 말은 병으로 인하여 몸을 제대로 쓰지 못하게 되는 상황을 이루는 말입니다. 오늘은 세트한자 868강으로서 쏠 발자를 중심으로 하는 5개 한자를 세트한자로 해석해봤습니다. 오늘 배운 것을 다시 한번 요약하겠습니다. 오늘도 평안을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